그 배틀템 확인.
이다. 오케이.
방금 배틀템 수정.
킬, 그 다음에 음식 확인하시고.
스킬 한 번만 더 볼게. 음식은 있고.
발렘 그거 어제 우리 깬 거 있잖아요.
네.
그거 제가 요리 안 얘기했으면 못 깨는 거 아시죠?
아, 그런가?
<coughs>
솔직히 아까 시간대가 그때 우리 30 몇 초인가 2분인가?
20초 남았다 하더라고요.
아, 30초였어?
30초. 그래도 아슬아슬했습니다, 이제.
음식 하나 차이였구나.
제가 요리 안 얘기했으면 아시죠?
아, 네.
<laughs>
아, 1분 남길 거나 때문에 30초 남았네.
아니지. 못 깰 뻔한 거에 너 먹어서 깬 거지.
음, 못 깰 뻔한 거 요리 먹어서 깬 거.
그냥 레이드 할 뻔했네. 준비됐어요?
준비 완료.
네.
배템.
다 됐어. 완벽해. 제한 물량.
어, 내가 아니구나.
<coughs>
갑니다.
아, 저 다시 한 번만 볼게요.
아, 배고파.
장비 혹시 잘못 꼈나?
응.
어, 나도.
잠시. 아, 정당입니다.
오케이. 완벽해, 완벽해.
아, 진짜 오케이. 진짜 완벽. 원딜 끝냅시다.
방송 켜줄 필요는 없겠지? 이제 시작했는데.
네, 네.
이제는 뭐. <coughs>
아, 녹화를 할 걸, 녹화를 안 했네.
뭐야. 잘못 눌렀다. 뭐야. 오른쪽. 마크 따로 있어.
음식.
와, 이거 땡겨 시간 되려나?
네, 돼요.
네, 네.
충분해.
이거 헬가 쭉 당기면 돼요. 오히려 동선이.
헬가가,
어, 재밌는 뭐지?
이거 나크 저기 통로 쪽에서 잡을게요.
멋있다.
음식 다 트셨네 벌써. 빠르다.
이거 베스트 동선인 것 같은데?
네, 빠르게 알았어.
좋은데?
괜찮은데?
헬가도 여기서 잡으면 되겠다. 끝까지 당겨서. 마우스 상태가 조금만 가세요.
바로 빼야 돼.
통로 쪽에.
바로, 바로, 바로.
네, 할 거예요.
오케이. 돌진.
온다.
점프. 한번 조심. 자리 좋다. 아, 회피된다. 네, 나이스. 아, 딜이 확실히 다르네.
자, 1법을 세웠고.
점프. 2번 조심.
돌진.
오케이.
아, 맞다.
상관없어. 딜이 좋아. 천천히. 괜찮아. 1, 저. 한 번.
백스텝,
저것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응.
저 위로.
그래.
돌진. 오케이. 미드.
어디로 가?
뭐, 아래로 가는데?
위로 갔다 와야 되나?
올라갔다 와야 되나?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갈 거면.
어.
근데 무적, 나 아래 있으니까 되겠지?
바로 지금 나왔어요. 나왔어. 꼬리에 들어오고.
저 들어갈게요. 이건 너무 안 좋다. 조심, 조심. 장판.
잠깐.
아, 충전이네.
아, 충전했어?
장판.
뭐지?
뭐야?
안 보이는데, 이거?
아, 이거 됐다.
아니, 저 안쪽으로 들어갔어. 안쪽에, 안쪽에.
찌릿?
나 바로 써요. 잠시만.
오케이.
화염병 던져?
오케이. 던졌어요.
지금 쓰면 돼.
오케이, 충.
충전, 충전.
아, 개잘 들어갔다. 아,
어우, 같이 걸렸어.
어, 장판 죽었다.
어,
아, 살았다.
제가 어그로 끌어왔어요.
그,
나이스.
멋졌어요.
안 잡혔어요. 응? 어, 나이스다. 나이스. 응. 점프. 쓰리. 안 보여요?
보인다, 보인다.
점프. 이번 조심하고.
두 번.
아, 그래?
진짜 잘 들어가.
부럽다.
한 4만 정도 더 잘 들어가. 숨었어요? 내려와요.
나한테 오나?
올라가면 올라가세요.
밑으로 왔어, 밑으로 왔어, 밑으로 왔어.
사다리로.
밑으로 왔어, 밑으로.
네, 왔어요. 나왔어요.
아우.
장판. 들어가시죠. 장판.
나이스. 나야, 타켓 나야.
장판.
발레, 조심.
죽으면 안 돼요.
기절.
그래.
아우, 쿨이 안 떴어.
그냥 먹을게요. 1위? 찌님. 저 안 돼.
어? 아니야? 캔이구나.
끊었어, 끊었어.
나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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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예요.
죽었다.
오.
오케이, 오케이.
아니, 계속 붙는 습관이 되니까 <laughs> 이상하게 된다. 자, 이제 골 버블이에요. 다음 턴 바로 된다. 버블 찼어요, 3버블.
정판.
장판 나 아닌데? 근호님.
피했어.
버블 찼어요.
무력화 되면 쓰죠.
얘 잡고 그냥 그 뭐였지? 각성약 먹이면 돼. 뭐 각성약 무조건 해가에 쓰는 거 아니었나?
네.
어, 뭐야, 캔슬이야?
끊었어.
아래로.
아, 위쪽이다. 우리 쪽으로 온다. 어.
아, 여기서 가오 많이 빨았다.
내려왔어.
1분 안에 잡으면 돼요.
들어왔고. 버블 들어왔어요.
네.
해가에서 화염병 두 번 쓸 거니까.
정판.
어이가. 진짜 안 떨어지네. 이제 죽을 때 된 거 같은데.
어차피 춤할 거예요. 이대로 죽어야 돼. 그래. 정판.
나예요. 장판 나예요. 죽었다.
네, 나이스. 아니, 둘 다
제일 빠른 초큼.
야,
그래서 그냥
해도 상관없어요. 둘 다 해도 상관없어요.
땡겨와서 쭉 뺍시다.
한 번에 일단
둘 다 끌려도.
땡겨서 쭉 뺍시다. 내가 갔다 올게, 오늘.
응. 신호 하나 뿌려주세요, 그냥. 둘 다 끌려도 상관없거든요.
하나만 끌렸어. 어랭이 같은데?
아니, 둘 다 끌리는 게 베스트긴 한데.
응? 아니, 지금 여기 왔어.
일단은, 어레기 패죠.
어레기 도망갈
브레스, 브레스. 아, 돌진이다.
배운 사람.
여기서.
여기서 패죠. 아, 가지마.
잡아라.
브레스, 브레스.
아! 아, 한 방 컷 당했어.
의자 음식 드세요.
브레스 원래 한 방에.
아, 헬가 이쪽으로 온다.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좀 빼야 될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약간 왼쪽으로 오면서, 이쪽으로.
이거 이쪽에서 backstep 하니까 이쪽으로 와야지.
아, 해가
온다. 헬가 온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끝까지, 끝까지 땡겨요.
끝까지 오면서
네, 쭉 빼요, 쭉 빼요.
소코님 음식 드시고
오케이, 오케이.
온다, 헬가 왔다.
끝까지 빼면서
이거 channeling 빨리 해요.
오, 아래기.
원래 있나요?
아직 안 갔어.
와요.
멈추고 있는.
온다. 브레스 조심.
브레스, 브레스.
오케이, 돌진한다.
순간이동 당했어.
오케이, 여기서 잡으면 되겠다. 오케이. 그죠?
갔어?
봐봐요.
이번에 바로 첫 회 그거예요.
이거 무력화 은근히 channeling 빨리 시작됩니다. 지금. 할게요.
네, 바로, 바로.
다 들어갔다.
이번에, 뭐였지? 두 번째 바로 이어서 각성량 쓸 거야. 아직 안 써가지고. 각성량 써서 바로 하면 될 것 같아.
아, 바로 쿨이 안 와요, 근데.
네, 두 번째. 아, 그럼 두 번째.
네, 아직 34, 30초 정도 나왔어.
간다.
응. 어차피 그 사람 다시 올 것 같은데.
왼쪽. 아, 오른쪽. 여기서 하면 되겠다. 나이스.
자, 이제 제압 쿨 들어왔어요, 혹시?
네, 다 돌아왔어요.
지금 할까요, 그러면?
잠시만, 나 이제 각성량 쓰고 다시 버블 다 채워놨어요.
오케이. 그럼 이번에?
가지마.
이번에 하실 건가요?
예, 이번에. 들어갔어요, 전부 다.
아, 맛있게 들어간다. 다 들어간 것 같은데? 다음에 X인가?
이번에 세 번째, 네 번째예요, 이번에.
제가
네 번째 내 무력화 될 것 같은데 안 되나?
이거
응. 오케이, 오케이. 보호로.
그거 토요일에 보니까 생각이 안
음. 오케이, 오케이.
2페예요. 조심하시고.
이제 1.2 버블,
오, 나이스.
1.5 버블.
맞네.
이 다음에도 그냥 바로 쓸게요, 그냥. 궁으로 맞추면 3버블 바로 올릴 수 있어요.
네.
그럼 버블 남은 한 개도 없다.
뽑았다.
오? 빠르다. 그럼,
개빠른데? 여기도 조금은 패놨으니까 상관없어요.
<coughs> 야, 무기 하나 바꿨다고 이렇게 시간이 차이나?
저 데미지 들어가는 게 달라요. 현장판? 네, 끊지 마세요. 방구 쓸 겁니다.
너무 멀어.
방구, 방구.
아우, 걸렸어요.
괜찮아요.
와! 와,
와, 저걸 사네?
이기진 않아. 이거 끊을 수 있나요?
방금 먹었어, 2타.
네. 한 번 더. 나이스. 오케이, 그럼 제한 먹을게요.
예, 다 들어갔어요, 지금.
아이, 미친. 평타가 만씩 되는데? 이쪽으로 몰아요, 앞으로. 아, 돌진한다.
이거 한번 사라질 거야. 아니다.
백태. 이거 안 가요, 잘. 아니요. 뒤로. 오케이. 어?
오.
와, 씨, 뭐야. 나 마우스 갑자기 안 움직였어.
에이,
아, 오늘 마우스 상태 개 이상한데?
괜찮아요. 잘 깨고 있어요, 그래도.
여기다 물게요. 백 잡지 말고 앞에서. 지금 백.
1.2 버블.
네. 여기는 큰 장판 쓰면 더 하지 마세요.
나가지 말라고?
나이스 자리.
착하다.
미쳤는데?
겁나 착한데?
2버블.
네. 앞에서. 오케이.
그냥. 개꿀이네.
이거 위험해요.
붙어, 붙어.
이거 돼요. 오케이. 광고. 오케이. 계속 몰아서. 그렇지. 돌진이.
2.5버블.
앞에서.
뭐야?
오.
오, 끼었어.
뭐야?
나이스.
끼어있어.
상관없어요. 오히려 나이스.
되죠?
앞에.
오, 뒤쪽인데?
에.
죄송합니다. <laughs> 잘못 봤어.
잠시만. 3버블 썼어요.
네. 타이밍 잠깐. 아니, 딜 개미쳤어. 40만 뜨는데요?
어, 나도. 나 10, 20, 24만씩 던. 이건 나는 이거 빨리 맞추고 싶다.
<laughs>
이거 끊어주세요. 오케이. 광고. 여기서 물죠? 오케이. 앞으로 가세요.
이번에 그냥 공 쓸게요. 공수 반값 30% 그냥 추가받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미쳤어. 안 간다.
아이, 미안. 봤어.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위로 몰면 돼요. 아, 그대로 몰아도 상관없어.
갔다, 갔다, 갔다.
아, 좀 멀다. 그래도 3분 남았으니까.
아, 맞다. 우리
거의 다 올라가지 않을까?
조우하고 넘어지면 바로 3버블 될 거예요, 아마. 지금 2.1버블 정도.
그때 제가 먹을게요. 하나 남았어요.
저도.
나 아까 각성기랑 같이 꼬라박았는데, 버블이랑.
나이스.
<laughs>
나이스. 아니, 뭐 40만이 뜨던데? 그냥 스킬 하나가?
와우.
어, 좋은데?
평타가 만씩 뜨고?
저도 차지 노크리 19만 8천인가?
와.
이 같이 올라가야 돼, 근데.
50만 되겠다.
나중에.
오케이.
네.
이 패턴 확인 좀 해주세요.
네.
저,
위에 있잖아. 이거 다리 위에 있는 거 아니야?
요 위쪽에.
다리 위에.
아,
아,
보니까 21대 9 쓰시더라고요.
같이 올라가야 되고.
저 21대 9 아니라서.
응. 아, 과제나?
네, 저 봐줘요.
응.
21대 보면 드레스 범위 밖에서 봐줘요.
오케이, 오케이.
어우씨.
올라갑시다.
개 좋네.
한 12% 남았겠다, 그러면. 저번처럼.
온다.
네.
응, 돌진, 응.
돌진?
뭐야?
1% 남았네?
<laughs>
0.1% 정도?
발로 찍으니까 죽었어.
개 좋겠다 방금.
아니, 이러면 그냥 3분 남은 거랑 비슷하잖아.
네.
<laughs> 한 틱만 더 썼으면.
끝났어요?
아,
응.
응.
끝나셨습니다.
벌써?
우리 거의 3분 남았어.
확실히 시너지는 다르네.
역시.
관렘이랑 근원이.
아, 증표 3개 나왔어. 3개 나오면 안 되지.
네.
아이고, 안 돼요.
혹시